안녕하세요. 아라로입니다. 리플 차트 관점 추가를 좀 해볼게요. 리플 복귀를 한번 하고 짧게 복귀를 하고 관점 추가된 거 말을 해드릴게요. 저는 이 리플 차트를 이 2300일 된 이 삼각수렴, 이 오랫동안 니또속이라고 불릴 만큼 기간적으로 너무 많이 횡보를 했다. 그리고 2014년, 2017년 여기 때 그 삼각수렴 패턴의 두 번째 끝부분인 것 같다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올 거를 기대를 해가지고 좋다라고 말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선 여기 자리라고 말을 해드렸었고, 그리고 추가된 관점 말을 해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은 알테오젠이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여기가 3세트다. 그리고 이렇게 하나, 둘, 셋으로 봐도 되겠죠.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지금 이 공간이 여기 구간이다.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지금 합의하고 있죠. 소송하고 있죠. SEC와 합의를 하면서 여기서 강하게 쳐줘야 된다. 여기서 한 200% 정도 되는 상승이 나와야지 리플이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뭐 호재가 나왔어요. 합의 같은 게 뭐 나왔는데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친다 그러면은 이제 리플 홀더들은 기회비용을 날리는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나중에 진짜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 이제 그때 리플을 갑자기 독주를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경우의 수는 이제 6월 말까지 해서 지금 여기 올라오는 속도가 저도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데 적어도 6월 말까지는 여기 당연히 안착을 하면서 6월 말 전까지는 여기서 강한 상승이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.
막 7월이 됐는데도 막 이 구간에서 논다 그러면은 리플은 또 니또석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우선은 비트코인이 올라가야지 알트코인들 올라가기 때문에 한 6월 달 때쯤에 아마 좀 강하게 쏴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차트도 몇 개 볼게요. 골렘 차트인데요. 골렘도 똑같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저는 여기 구간인 것 같다. 이것도 여기 구간에서 횡보 이후에 여기서 강하게 쳐줬어요. 여기서 강하게 쳐줬다. 200% 강하게 쳐줬다. 그리고 시바이누도 이렇게 두 개 만들어주고 두 개 만들어주고 여기서 강하게 200% 올랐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아까 말했었다시피 17년도 차트의 그 흐름을 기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6월 말까지 해서 여기 구간은 쳐줘야지 뭐 10배 지금 뭐 10,000원 이상을 바라보고 있는 지금 그런 프랙탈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려면은 6월 달까지 여기까지는 쳐줘야지 그 사이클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근데 이렇게 흘러가도 어쨌든 한 파동은 더 쏘아 올릴 것 같습니다. 올해까지는 해서. 그래서 뭐 국장보다는 솔직히 투자 가치가 저는 높다라고 보고요. 무엇보다 이 2200일을 수령을 했다는 게 신규 진입하는 거에는 엄청난 혜택이 있는 겁니다. 이만큼 횡보를 해줬잖아요. 그리고 이제 리플 전문 유튜버 이제 그분들 거 보면은 리플이 뭐 나중에 통화가 나온다면은 그 중심에는 리플이 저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이제 그분들 가치적인 면에서 설명을 해주는 걸 이제 듣는데 저는 리플이 그 중심에 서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. 보고 저는 차트를 뭐 중심으로 보지만 이제 가치 같은 것도 한번 보셔라. 리플 사신 분들 있다면은. 네, 이 정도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, 네, 횡보 뭐 길면 한 달 더 할 것 같다. 네, 이상입니다.